지금 아일랜드가 가운데 들어가긴 했는데 얘가 좀 높죠. 높고 직사각형 형태로 좁고 약간 긴 형태의 이런 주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아트가 있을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. 무아연구실 티비 구독자 여러분, 오소장입니다. 지난번에 방영된 오소장의 삼 분 진단 재밌게 보셨나요? 지난번에 사연이 채택되신 햇빛달님과 징배님 치킨 맛있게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햇빛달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. 잠깐만 읽어드릴게요. 어, 집이 가족의 일기장이라고 하신 얘기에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. 예쁜 추억 만들면서 잘 살아가겠습니다. 뿌듯하더라고요. 우리 구독자분이신 것 같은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어, 인테리어 진단을 기대하고 그냥 봤는데 삶에 대한 공간 철학으로 얘기해줘서 되게 인상 깊었다는 얘기와 소위 집을 꾸미는 방식에 좀 집착을 많이 하셨는데 우리 가족들한테 뭐가 필요한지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목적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, 형식에 치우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삼 분이 좀 짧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물론 재밌다, 긴장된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제가 좀 어필한 건 좀 더 길게 하면 안 되냐, 근데 우리 기획실에서 안 된다, 삼 분은 꼭 지켜야 된다 라고 해서 합의를 본 게, 제가 사연과 그리고 현황을 먼저 좀 분석을 하고 진단하는 그 시간을 삼 분으로 좀 한번 잡아보자, 이렇게 합의를 봤습니다. 이번에 채택되신 사연자분의 닉네임은 수푸님. 수푸. 그럼 사연을 먼저 읽어드릴게요. 부부와 네 살 아들이 살고 있는 집입니다. 아일랜드가 너무 갖고 싶어서 주방 한가운데다 넣으셨는데 데드 스페이스가 생기고 바 의자로 높이를 맞춰놓다 보니까 아기가 의자에 앉기에 너무 불편합니다. 주방에서 일할 때 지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불편하다. 그리고 아일랜드를 철거를 좀 하고 싶으시다. 원하시는 거는 식탁이 좀 있으면 좋겠고 데드 스페이스가 좀 없으면 좋겠다. 벽 쪽에 두꺼비 집이 있는데요. 이 두꺼비 집은 사실 받아들여야 되잖아요. 우리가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, 분전반이니까. 아, 요 워딩 때문에 여기 채택이 된 것 같은데, 무아의 인테리어를 받을 수 없는 부산 사람이라 컨설팅을 받으면 너무 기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셨네요. 네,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? 보니까 좀 깊은 직사각형 형태의 주방이 있는데 그 가운데다가 지금 아일랜드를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문짝을 통해서 지금 다용도실로 나가는 것 같은데, 무아 구독자분들은 이 정도는 아시죠? 냉장고가 밖에 없죠. 냉장고가 어디 있을까요? 이 다용도실 안쪽에 오븐과 냉장고 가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이 도어도 보니까 문 손잡이 형태를 보아하니 슬라이딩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포켓일 수도 있고요. 그럼 요걸 열어놓고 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음식물도 냉장고에서 꺼내오고 오븐도 쓰시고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일랜드가 가운데 들어가긴 했는데 얘가 좀 높죠. 높고 아일랜드 위쪽에 뭐 약봉지부터 자잘한 수납들이 좀 올라와 있습니다. 수납할 데가 없다는 얘기겠죠. 그리고 높이는 지금 싱크와 아일랜드 높이를 비슷하게 맞춰놨는데 제가 볼 땐 아일랜드에 들어간 이런 위에 올려놓으신 원목 이거는 나중에 하시는 게 아닌가라도 생각 들고요. 식탁이 없어요. 그리고 의자가 지금 높은 바 체어로 되어 있다. 불편하시는 거죠. 달력 뒤에 두꺼비 집 있다고 하십니다. 삼백 정도 띄워져 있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위에 라인 조명이나 매입등이 되어 있는 걸로 봐서 인테리어 한번 하신 집 같아요. 이 바 의자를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분전반 앞쪽 공간이 데드 스페이스가 생겼다고 그 말씀 같아요. 현황은 이렇습니다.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주방과 아일랜드가 병렬로 배치되어 있다 보니 좀 불편할 수 있겠다 그런 느낌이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미리 이 평면도를 스케치를 좀 해놨어요. 이 공간의 크기를 좀 예측을 해봤습니다. 그럼 한번 시계 좀 풀어야 되겠다.
준비 시작! 네. 첫 번째, 사연자분의 이야기와 공간 구성을 봤을 때 필요한 솔루션은 세 가지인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아일랜드 미루 보셨겠지만 수납이 좀 할 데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아일랜드의 용도와 맞지 않게 자꾸 뭐가 올라오죠. 수납이 좀 필요하다, 첫 번째. 두 번째는 이 바 체어를 대신해서 쓰고 있는데 요거는 생각보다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. 아직 아이가 어리기 때문에 새 식구라고 하지만은 좀 힘들 수가 있다. 세 번째는 사연자님은 아일랜드가 철거를 하고 없애고 싶다 하셨지만 제 생각은 조금 달랐습니다. 기능적으로 우리가 지금 one-way 동선이라고 그러죠. 개수대 그리고 쿡하는 자리, 문 열고 냉장고가 있다 보니까 이 음식을 플레이팅하거나 올려놓을 수 있는 서브 아일랜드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. 솔루션 한번 그려볼게요. 요거를 싹 철거한다는 기준 하에 우리 분전함 앞으로 뭘 만들 수 있느냐, 오백 정도 폭이 되는 조그만 낮은 장을 만드세요. 낮은 장의 높이는 싱크대 높이와 똑같은 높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백에서 천 정도로 띄고 그 앞에다가 아일랜드를 하나 만들 텐데요. 얘는 육백 정도 폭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유는 제가 뒤에 말씀드릴게요. 그러면은 아일랜드가 하나 있고 인덕션 하나 조그만 거 집어넣어서 샤브샤브하고 소주 한잔 할 때 여기다 올려놓고 끓여 먹을 수 있겠죠. 그리고 그 앞쪽에다가 저는 식탁을 놨으면 좋겠는데 이 식탁 같은 경우에는 의자가 다 딸려 있는 걸 해버리면은 자리가 분명 안 나옵니다. 식탁을 칠백에서 천사백 혹은 천육백 정도 되는 식탁을 놓고 이 벽에 붙는 요 의자 부분을 뭐로 놔야 되느냐, 평상처럼 생긴 의자가 있어요. 일 분 남았네. 네, 평상처럼 생긴 의자를 놓고 벽에다 좀 붙이시면 좋아요. 요 폭이 칠백오십만 돼도 사람이 들락거릴 수 있어요. 왜냐, 여러분 저희 집 되게 크잖아요. 저희 집도 그 식탁과 벽 간의 거리가 칠백오십에서 팔백 정도 사이밖에 안 됩니다. 근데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거든요. 이렇게 했을 때 이 공간이 나오는 거죠. 지금 녹색으로 칠해드리는 이 부분이 실제로 이제 동선으로 활용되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음식물 씻고 아일랜드에서 올려놓고 요리하고 분전함 옆에 만든 이런 것들은 커피 머신이나 이런 것도 올릴 수 있겠고 무지수 선반을 상부에 달아서 수납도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그림을 걸 수도 있고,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 높이가 칠백삼십 그리고 아일랜드 구백, 뒤에 보조장까지 구백 해서 시선이 위로 올라가니까 굉장히 개방감도 있고 좋은 솔루션이지 않나. 아우 힘들어. 네. 아, 십 초만 더 얘기할게요. 십 초만 정리해드리면 제가 스케치해드렸던 이 평면에 다 답이 있습니다. 기능적으로 불편하신데 이분들이 왜 불편하셨을까요? 예쁜 거에만 집착해서 기능 부분이 고려되지 않고 형태적으로만 뭔가가 디자인되다 보니까 만족되지 않아서 그래요. 그리고 아일랜드 안 써도 돼요. 조그만 하나 만들어서 딱 붙여놓으면 아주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. 의자 같은 경우가 복도 좀 튀어나올 텐데 이런 건 괜찮아요. 왜냐면 항상 튀어나와 있는 게 아니고 착석했을 때는 의자를 당겨서 앉으니까.
일 분 넘으셨는데.
아 그래요? 아, 한 번만 봐줘. 한 번만 봐줘. <laughs> 네. 오 초만 더 얘기하면 안 돼?
안 돼요.
안 돼? 알았어. 네. 구독자 여러분들도 직사각형 형태로 좁고 약간 긴 형태의 이런 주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아트가 있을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했던 프로젝트 위주로 사연과 무관하게 내용을 한번 준비해왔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미지는 저희가 예전에 썼던 대치동에 있는 아파트인데요. 이 주방 같은 경우에는 사연자분이 주신 것보다 더 작습니다. 여기 이 주방의 싱크대 뒷벽이랑 이 맞은편 벽까지 거리가 얼마냐? 이천육백이에요. 정말 좁지 않으세요? 사연자님은 삼천이백 정도 나왔어요. 거의 지금 뭐 칠백 정도 작은 거잖아요. 근데 여러분 보셨을 때 여기가 굉장히 답답해 보이시나요? 기능이 오물조물 잘 들어가 있어요.
이게 왜 그러냐면은 주방 안에서 배치를 해야 되는데 식탁을 밖으로 뺄 수가 없는 구조였습니다. 그러면 식탁 자체를 이 주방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공간을 했을 때 기능이 무너지면 안 되니까 일자형으로 싱크를 구성을 했고요. 그리고 맞은편에 냉장고를 저희가 넣어드렸어요. 냉장고 벽을 측면 삼아서 낮은 수납장이랑 약간의 디스플레이 할 수 있는 공간, 그리고 무지수 선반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죠. 앞에는 요 가구 굉장히 예쁩니다. 기능적이고 의자가 쏙 들어가요. 제가 반했던 가구인데 자녀분이 외국에 계시고 부부만 계시기 때문에 식사도 많이 안 해 먹으신다 그러셔가지고 이런 오브제처럼 원형을 제가 추천드렸는데 적합한 가구인 것 같아요. 브랜드 댓글에 달아드릴게요. 냉장고장 깊이가 칠백이십인데 앞에 이 복도 공간이 천이백 정도 나옵니다. 이거는 이제 끝과 끝쪽으로 기능을 배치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. 아까 사연자분처럼 가운데 아일랜드는 왜 불편했을까요? 동선이 양쪽에 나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꽤 큰 공간에도 불구하고 기능적으로 불편함을 느끼셨던 것 같아요. 이런 경우에는 한쪽 벽에다가 기능을 몰고 반대편에다가 식탁 혹은 냉장고 혹은 수납장도 좋고 이걸 몰면은 가운데 동선이 양쪽으로 겹쳐서 쓸 수 있잖아요. 이 동선 자체가 제가 공간적으로 기능이 이렇게 겹쳐지면은 이득이라 그랬죠. 좁은 공간에서는 여기 서서 요거하고 뒤돌아서 요거 할 수 있으니까. 다음 보여드리는 거는요, 사진 보시면 참 예쁩니다. 여기는 싱크대 벽 쪽이랑 이 끝 벽까지가 삼천오백 정도 됩니다. 우리 사연자분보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더 큰 거예요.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, 여러분 보세요. 이것도 똑같이 한쪽 벽면에 주방이라 부르는 기능들이 들어가지고요, 쿡이랑 개수대랑 수납장이 들어가지고 반대편 벽에 냉장고, 김치 냉장고를 이렇게 붙박이로 원하셔가지고 넣어드리고, 이분들은 말씀하셨던 게 나는 식탁은 필요가 없다. 왜냐면 공용부에서 쓰기로 계획을 했으니까. 근데 가볍게 아침에 커피 마시거나 간단한 이렇게 패스트푸드 먹을 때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. 저 여러분 어떻게 제가 풀었죠? 자 보세요. 수납장 플러스 여기 빌트인 냉장고 드리고 있는 요 측면 삼아서 이렇게 저희가 바를 조그만 걸 만들어 드렸죠. 높이 값이 팔백구십 정도 되셨습니다. 상부에다 무지수 선반도 만들어 드렸잖아요. 이거 좋지 않나요? 가볍게 먹을 때는 여기에서 먹고 식탁은 공용부에 있으니까 들고 나가서 드시면 되는 거죠. 결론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, 공간이 좁고 길 때는 동선이 두 군데가 생기는 순간 이 동선을 다 이렇게 공간적으로 차지해 버려야 되니까 좀 불편함이 있다. 왜냐면 한쪽이 좁아지잖아요. 그래서 양쪽에 동선을 두고 싶을 때는 최소 와이드가 삼천팔백에서 사천은 넘어가야 양쪽이 조금 널널하게 사람도 지나다니면서 뭔가를 배치했을 때 정면에서 개방감도 있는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, 디자인이 뭘까요? 인테리어도 그렇고 모든 디자인은 필요한 기능이 있고요. 기능은 누가 필요한 거죠? 거기 사용자입니다. 가족들이 필요한 기능이 있고 이거를 보완해주기 위해서 형태적으로 만들어지고 쉐입이 어떻고 높이값이 어떻고 다 거기서 만들어지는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아름답기만 해야 되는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이냐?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우리 회사의 금기어, 예쁘기만 한 걸 좋아한다, 금기어입니다. 예쁜 거는 디자인 회사들의 디폴트 값이요. 당연한 겁니다. 하지만 그게 우선이 되면 불편하실 수 있다는 거죠. 네. 여러분, 저희가 좀 재미도 있고 내용도 알차게 좀 사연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. 생각보다 많이 보내주셔서 되게 즐겁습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만 더, 보내주실 때 가로, 세로, 높이 정도 길이값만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분석을 하거나 진단해드리기 훨씬 더 좀 디테일한 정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우리 수프님 치킨 맛있게 드시고요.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.